음, 반갑습니다. 양 바리스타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따뜻한 바닐라라떼 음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저는 보통 한 샷 에스프레소를 한 샷을 사용을 하는데 저는 한 샷 반을 사용을 합니다. 어, 조금 그 커피의 풍미를 어, 조금 더 음, 느낄 수 있죠. 네. 그래서 오늘 준비 사항은 똑같습니다. 바닐라 시럽 한 펌프 정도 쓸 거고요. 네, 바닐라 파우더도 어, 한 스푼 정도 어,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음, 저기 우유, 그다음에 에스프레소 음, 그렇게 필요합니다. 우유 거품기나 어, 스푼 섞어야 되니까 예, 이렇게 정도 준비를 하고요. 일단 에스프레소 어, 샷 두 개를 뽑아서 한 샷 반을 좀 넣어야 되니까 먼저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유 스티밍도 해야죠. 따뜻한 거니까. 어, 여기 코, 여기, 여기 코까지 음, 우유를 붓고 스티밍을 해가지고 오겠습니다. 음, 스티밍된 우유까지 준비가 다 됐죠. 그러면 아이고, 한 펌프하고 그리고 하나 반 정도 넣습니다. 그리고 이걸로 스푼으로 섞어도 되고, 예, 장단점이 있죠. 이걸로 섞으면, 거품기로 섞으면 잘 섞이는데 우유 거품이 뜹니다, 위에. 그리고 요걸로 스푼, 보통 스푼으로 많이 젓겠죠. 예. 근데 우유 거품기를 사용을 했을 때는 더, 어, 잘 섞이는 장점이 있죠.
자, 이렇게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맛을 한번 음, 보겠습니다. 아유, 음, 음, 향긋하고 은은하고 음, 달달하고 어, 음, 맛있습니다. 음, 겨울에 뭐 한 잔 딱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그 다른 분들의 취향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저는 요거보다 조금 더 진하게 만듭니다. 실제로는. 예. 왜냐하면 아, 바닐라 라떼가 조금 연하면 조금 밍밍한 그런 음, 그런 특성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서, 예, 그래서 저는 조금 어, 커피 향도 조금 더 우러러나게, 예, 그 다음에 바닐라 풍미도 조금 더 음, 풍부하게, 어, 그런 음료를 좀 지향하기 때문에 음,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<laughs>